NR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주국방 기술력의 상징이라 불리는 SLBM, 즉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KSSIII급 잠수함에서 시험 발사된 이 첨단 무기 체계는 대한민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상징하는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LBM의 성능, 사거리, 설계 특징, 그리고 실제 운용 능력에 대해 종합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SLBM, Submarine Launched Ballistic Missile, 은 잠수함에서 수중 발사되어 적의 핵심 표적을 타격하는 전략 무기입니다. 이 미사일은 은밀성과 생존성이 뛰어나며 지상 발사 시스템보다 탐지되기 어려워 국가의 2차 타격 능력, Second Strike Capability를 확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한국형 SLBM은 이러한 개념을 기반으로 국내 기술로 개발된 독자적인 체계로 KSS-III, 도산안창호급 잠수함과 완벽히 통합되어 운용됩니다. KSSIII급 잠수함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조한 최초의 대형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으로 수중 배수량 약 3,700톤, 길이 약 83.5m, 폭 9.6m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 잠수함에는 6기의 수직 발사관, VLS, Vertical Launching System, 이 탑재되어 있으며 SLBM을 비롯한 다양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SLBM은 수중에서 냉발사, cold launch 방식으로 추진되어 잠수함이 깊은 수심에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발사 시열 탐지나 소음으로 인한 위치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첨단 기술입니다. 한국형 SLBM은 고체연료 추진체를 사용하며 이는 액체연료 대비 즉각적인 발사 반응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미사일은 수중 발사 후 수면을 돌파하여 고고도로 상승한 뒤 탄두를 분리하고 정밀 유도 시스템을 통해 목표 지점을 향해 낙하합니다. 유도 시스템에는 관성항법 장치, INS와 위성항법, GPS, 이 결합되어 있어 높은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또한 재진입 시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여 요격이 극히 어렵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사거리에 대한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약 500km에서 1000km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 주변 지역의 주요 전략 목표를 모두 타격할 수 있는 수준이며 향후 개량형은 더욱 장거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한화와 LIG 넥스원이 참여한 유도체계 및 탄두 기술은 한국의 독자적 미사일 방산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린 사례로 꼽힙니다.
KSSIII급 잠수함에서 SLBM 시험 발사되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대한민국이 핵보유국이 아니면서도 비핵 억제력을 확보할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즉, SLBM은 전면전 발생 시 적의 전략 거점을 은밀히 타격할 수 있는 보복 능력을 보장해 전쟁 억제력과 외교적 협상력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SLBM 위 핵심 성능 외에도 시스템 통합 기술에 대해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수함 내 전투관리 시스템과 미사일 발사 제어 시스템은 완전한 네트워크 통합 형태로 설계되어 있어 작전 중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발사 준비부터 목표 지정, 발사 후 유도까지 모든 과정이 자동화되어 있으며 AI 기반 데이터 분석으로 상황 판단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KSS-III 잠수함은 최신 음향 탐지 회피 기술과 저소음 추진 장치를 탑재해 적의 수중 감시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수중 체류 시간 또한 기존 한국 해군 잠수함보다 2배 이상 늘어나 장기 잠항 작전이 가능하며 SLBM과 같은 전략 무기를 장기간 은밀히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한국 해군이 주변국과 대등한 전략 자산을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SLBM 도입은 한국의 방위력 발전사에서 획기적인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단거리 미사일 중심의 전력 구조에서 벗어나 해상 기반 중거리 전략 무기를 확보함으로써 다층적 억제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육해공 무기체계와 연동되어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을 구현할 수 있게 되면서 한국의 작전 효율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SLBM 발사 원리, 추진체 설계, 유도 기술, 잠수함 통합 시스템, 그리고 작전적 의의까지 모두 다루었습니다. 단순히 무기의 스펙을 넘어 실제 전장에서 어떤 전략적 가치를 가지는지를 깊이 있게 분석하였습니다. NR Car Reviews에서는 앞으로도 무인 시스템, 잠수함, 미사일, 그리고 한국 방산 기술의 진화에 대해 심층 리뷰를 지속적으로 제공합니다. SLBM과 같은 첨단 전략무기뿐만 아니라 차세대 전투체계와 관련된 기술 분석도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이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방산 기술 리뷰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NR Car Revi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무기와 KSS-3 Batch III 추가 성능 개선 사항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